하나, 하나, 둘, 셋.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내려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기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47장 1절에서 15절 말씀까지입니다. 47장 1절에서 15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느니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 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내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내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사마천의 사기세가라는 책 중에 월왕 구천세가라는 부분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범리라는 중국의 월나라 충신이 월나라를 떠나서 제나라로 간 후에 월나라에 남아있는 문종이라는 신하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월왕 구천 이렇게 이제 보내는 거죠. 월왕 구천은 목이 길고 입은 새처럼 뾰족하니 어려움은 함께 할 수 있어도 즐거움은 같이 할 수 없소. 사람의 그 외모로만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지만 사람들 중에서는 이렇게 월왕구천처럼 어려울 때는 힘을 모아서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아가지만 정작 어려움을 지내고 난 후에는 생사고락을 같이 한 이 동료들을 쫓아서 내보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행동의 이면에는 그 마음 가운데 교만이라는 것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어려울 때는 겸손한 척하면서 내가 이 일을 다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함께 합시다 해놓고서는 이 모든 일들을 잘 같이 잘 극복해 놓고서는 그 일들이 마치 다 내가 한 일처럼 여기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잘 됐을 때는 자신의 눈 밖에 난 사람들을 다 하나둘씩 쫓아내버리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 내가 했다. 다 내가 했으니까 이 공을 내가 받을 거야. 당신들과 이 공을 나누는 것을 내가 원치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자성어 중에 토사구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또한 필요할 때는 소중히 여기다가 쓸모 없어지면 버리는 말을 토사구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모든 칭찬과 존경을 받고자 하는 마음, 그러면서 그 안에 그 마음 안에는 동일하게 욕심과 또한 교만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사람은 성공하고 출세하고 싶어합니다. 그렇지만 출세하고 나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이 바벨론도 짧은 기간 동안 아주 이 고대 근동 지역을 빠르게 점령했던 강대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이 나라가 형성이 되었어요. 아수르라는 나라가 굉장히 컸었는데 이 나라를 빠르게 진압하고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제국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력해지고 난 이후에 이 바벨론은 쉽사리 교만해졌어요. 자기 우월주의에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제국이 건설된 지 90년 만에 나라가 망합니다. 어느 누구도 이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의 문화나 사회나 경제나 이런 것들이 아주 이 나라를 빠르게 성장시켰기 때문이죠. 이 바벨론의 몰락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 바벨론이 이처럼 순식간에 멸망하게 되었는가? 어느 누구도 이 나라가 멸망하게 될 것이다라고 예측하지는 못했고 상상하지는 못했는데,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바벨론이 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 제국이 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바벨론이 교만했기 때문이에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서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내 백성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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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자신 없게 대답하세요. 네. 우리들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노하셨어요. 그들의 죄가 너무나도 컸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법대로 살아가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노해서 하나님께서 옆에 있는 나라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셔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그들이 이제 이렇게 쓰임받게 되어지는 그 상황에서 자신들이 힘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죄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거나 그들을 좀 더 긍휼히 여겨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좀 그 사람들을 품고 좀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늙은이에게 너의 멍에를 무겁게 메웠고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이 말하는 거죠. 바벨론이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너희들의 영원한 여주인이 되겠다. 주인이 되어주겠다. 뭐 뒷배가 되어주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렇게 해놓고 그들을 마음에 두지도 않고 그 말을 마음 가운데 두지도 않고 그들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들의 인생의 종말에 대해서도 마음에 두지 않았던 그것이 너희들의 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뭔가 막 이게 나라를 세워갈 때는 뭐 하나님의 도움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의 도움도 필요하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자기네들이 이 일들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모든 나라를 뭐 품을 것처럼 모든 나라를 이렇게 자기의 백성으로 삼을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그들을 또 앗수르보다 더한 그 노역으로 백성들을 치리하고 했다는 것이죠. 바벨론의 이런 현실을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꼬집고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게 힘이 생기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신이 이 나라의 영원한 주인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들의 교만, 그 때문에 하나님은 이 나라가 반드시 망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세상 사람들은 눈으로 보기에 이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라고 전혀 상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사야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바벨론이지만 교만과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마음, 그리고 그들의 모든 것을 인하여서 뭔가를 누리려고 하는 쾌락주의, 이런 것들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교만한 바벨론, 망하는 것이죠. 11절 말씀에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라. 그들이 망하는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역사학자들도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할 수 없어요. 원인이 없거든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 마찬가지예요. 이 예언의 말씀 그대로 그대로 일어납니다. 재앙이 임하지만 그 이유를 몰라요. 또 손해가 있지만 어디서 손해가 새는지 모릅니다. 또 파멸이 임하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것을 지킬 힘이 그들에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잠언 말씀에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품는 척했지만 그들을 더욱더 곤욕하게 만들고 그들을 잔인하게 치리했던 것을 말씀은 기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했고 또 세상에서 자신들이 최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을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세가 영원한 것 같지만 그들의 물질이 마치 우리의 삶을 굉장히 풍요롭게 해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사야 40장 8절 말씀을 보면 풀과 꽃과 같이 마르는, 시들어 버리는 것이 이 세상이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또한 없습니다. 그것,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이시 있다면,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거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그 말씀이 살아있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서 세우시고 우리의 환경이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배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그거와 개의치 않고 적절하게 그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끌어 주셔서 그 일들을 통해서 아름답게 세워가시고 아름답게 쓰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기셔서 겸손히 말씀을 지켜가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아름다운 성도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오늘을 그렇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도 몰라보는 교만, 말씀 앞에 엎드리지 않는 그런 교만이 우리 안에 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한 말과 겸손한 행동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하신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벨론을 우리의 삶의 교훈으로 삼게 하시고 이를 통해 겸손히 말씀을 사모하는 하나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그 겸손한 자를 주님께서 가까이 주시며 겸손한 자를 들어서 세워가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영원한 그 말씀, 예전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그 말씀 안에 거하는 하나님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시는 겸손한 자 되어지시기를 소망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되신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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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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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